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시는 게 아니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마음 편히 사업의 문을 잘 열어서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그러다 보면 어, 올해 음력으로 칠월, 팔월 이때는 좋은 소식들이 사방에서 물 건너 외국에서까지도 들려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천구백칠십팔 년생이신 말띠분들의 신년 운세 한번 여쭤볼 건데요. 여쭤보기 앞서서 선생님이 뭐 무속인을 길을 걸으시면서 많은 분들을 봐오셨겠지만 이분들, 칠십팔 년생 분들은 좀 어떤 분들이 가장 많으셨을까요?
응, 응. 무오생분들은 속을 알 수 없는 분들이 많아요.
음, 네.
어, 그리고 겉으로 잘 표현을 하지 않아. 근데 표현을 하는 거를 들어보면 결국에는 본인 자아 성찰 후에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어, 어떠한 이야기를 어, 꺼냈을 때 대화를 하시고 나서 어떤 결정을 하시는 게 아니라 문제가 발생했을 때 본인부터 둘러보고 본인이 뭔가 잘못한 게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도 어떤 답이 나오지 않았을 때 찾아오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시고요.
네. 네. 음, 아, 네.
큰 소리 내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이게 정말 잔잔한 호수 같은 그런 분들이다 보니 어떤 돌 같은 걸 하나 탁 던지면 그 파장이 엄청나게 오래 가시고 주변이 시끌벅적하게 만드시는 분들 중에 한 분이시죠.
네. 네. 음, 아,
음, 무오생 분들은 건드리면 안 되는 분들이에요.
아, 진짜요?
음, 쉽게 얘기하면 건드리면 안 되는 분.
아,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럼 무오생분들이 직접 남겨주신 댓글들 또 한번 여쭤볼게요.
네. 네.
아, 먼저 재작년부터 정말 새롭게 도전한 사업이 하나 있으시다고 하시는데요.
응. 응.
일을 하다 보면은 뭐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가정에도 신경을 써야 되고 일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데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둘 다 놓치는 경우도 있잖아요.
응. 응. 네.
이런 분들한테 조금 어떤 운기가 보일까요?
어떤 온기가 보이냐고?
네, 그러니까 뭐 사업 쪽으로 그리고 가정운 쪽으로.
어, 여기에서 무오생분들 특징적인 게 하나가 나오는 건데 무언가 하나 집중을 하면 주변을 돌보지 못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하나는 하는데 두 가지 멀티가 안 되시는 분들이 좀 계세요.
음,
하나 정도는 어, 두 가지 일, 가정과 사업이다라고 하면 저는 사업 쪽에 이십오 년도 을사년에는 사업 쪽으로 조금 더 힘을 좀 실으시는 게 좀 더 좋은 판단일 것 같아요.
네. 어, 네.
그리고 가정사 부분에 대해서는 양해를 구하시는 게 좀 더 현명한 판단일 것 같아요.
음, 네. 어, 네.
그렇게 하시다 보면 두 마리 토끼를 다 놓치시는 게 아니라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마음 편히 사업의 문을 잘 열어서 가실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다 보면 어, 올해 음력으로 칠월, 팔월 이때는 좋은 소식들이 사방에서 물 건너 외국에서까지도 들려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네. 음, 아, 알겠습니다.
음. 어.
다음으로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 승진을 준비 중이셨던 분들이 있으셨는데 아쉽게 떨어지셨나 봐요.
음. 음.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직장에서 좀 자기가 노력한 만큼 인정을 받을 수 있으실지 궁금해하십니다.
음. 음. 이십오 년도에는 인정을 받으실 수 있고 이십사 년도에도 인정은 받았지만 내 자리에 딴 사람이 가 있는 형상이 많이 보이거든요.
음,
음, 인정을 못 받은 게 아니라 인정은 받았어.
네, 네.
네, 어, 경험치의 부족.
아,
음, 이렇게 말씀을 하시네요.
어,
어, 이십오 년도에는 가능합니다.
어, 네.
이십오 년도에는 가능하다. 조금 더 편안하게 갈 수 있는데 그때의 마음과, 그러니까 작년의 마음과 올해 마음이 좀 다르실 거예요.
음, 음, 네,
무오생 분들이. 어, 안 되면 안 되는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내려놨다 그래야 되나?
네,
이런 것들이 많으실 거예요.
음, 네,
근데 이십사 년도에는 죽어버릴까? 막 이런 생각도 하셨을 거고, 어, 내가 마음의 평안을 찾지 못하신 거지.
네, 음,
평정을 찾지 못하시고 그러셨던 분들이 을사년에는 그렇지 않아.
네,
내 갈 길은 내가 스스로 알아서 간다. 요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무오생분들이 원래 가지고 있는 기질대로 그 원대로 하신다면 원하는 성과가 분명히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알겠습니다.
응.
다음으로는 작년부터 어, 되게 약을 못 끊고 있으시대요.
응. 응.
그만큼 건강이 안 좋아서 정말 약을 정말 몇 개를 먹고 있는데 올 한 해는 건강 쪽으로 이제 약을 끊고 건강한 삶을 지낼 수 있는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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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약을 끊을 수는 없을 것 같아. 어, 줄일 수는 있을 거는 같은데 끊을 수는 없을 것 같아.
아, 네네.
하나 정도는 장기 복용이실 것 같거든?
음, 음, 네네.
왠지? 평생 먹고 먹어야 되는?
아, 네.
평생 써야 되는? 뭐 그런 것 같은데, 어, 이제는 그럴 나이가 됐다라는 걸 스스로 인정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직은 지금 뭐 정신적으로는 이십 대, 삼십 대이실 거야.
음, 네.
아마 그분은.
음,
칠, 팔 년생 무오생 분들은 표현 자체로는 그렇게 웃으면서 그냥 조용조용하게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생각, 말씀은 하시지. 말씀은 그렇죠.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네. 뭐 제가 그런 건 받아들여야죠. 이렇게 말씀은 하시지만 내면에서는 아닌데, 나 아직 할 수 있는데, 이러한 것들이 계속 꿈틀꿈틀 거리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음, 네.
아, 받아들이세요.
음,
먹, 먹어야 되는 거를 먹고 빨리, 지병이라면 병이라면 빨리 끊어내고, 음, 이십오 년도 하반기까지는 좀 무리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조금 더 줄이시는 건 가능하실 걸로 보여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음.
무오생분들 중에서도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건 제가 드리는 질문입니다. 건강이 안 좋으면은 이제 병원을 다니다 하면은 이게 곧 금전과도 연결이 될 텐데, 이 금전 쪽으로 봤을 때 올 한 해 조금 금전이 들어올 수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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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년보다는 풀릴 거예요.
어...
작년에는 정말 앞뒤가 꽉 막히셨을 건데 그래도 이십삼 년도보다는 이십사 년도가 그나마 조금 더 나으셨을 거고 본인들이 스스로 정리를 하시면서 씀씀이를 줄이시고 크기를 좀 줄이신 걸로 보이거든요.
네. 네. 네.
이십오 년도에는 다시 또 욕심이 나실 정도로 뭔가 조금씩 조금씩 더, 어, 금전이 왔다 갔다 하는 회전이 되는 이러한 것들이 더 많은 일들이 벌어질 거고 내 일거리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어, 나에게 들어오는 금전의 기운들도 조금씩 더 커진다라는 말씀을 하세요.
음. 네. 음. 네. 어, 알겠습니다.
음.
어, 이거는 마지막인데요.
음.
이거는 칠십팔 년생 분들이 남겨주신 게 정말 힘든 분들도 선생님 댓글에 남겨주신 분들이 많은데 정말 그 힘든 분들이 선생님 말씀을 듣고 위로가 됐고 정말 힘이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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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특히나 선생님 목소리가 너무 차분하시고 정말 라디오, 열두 시 라디오 듣는 것처럼 네, <laughs> 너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어. 열두 시 라디오 목소리. <laughs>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좀 감사의 한마디 해주셔도 될까요?
음. 음.
특히나 무오생분들이 엄청 많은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네. 저도 무오생분들 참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 <laughs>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부족하지만 제 목소리를 들으시면서 그리고 제가 하는 이야기들을 들으시면서 마음에 조금 평온함을 좀 찾으시고, 어, 속 시끄러운 일이 있을 때 제 목소리를 들으시면서 무언가 마음이 가벼워지고 정신적으로도 힐링을 하시고 이러한 말씀들을 해주실 때마다 저 또한 다시 한번 용기를 낼 수 있는 그런 일들이 많았었어요, 사실은.
네. 음. 네. 음. 네.
하지만 표현을 다 하지 못했던 거였고 그런 댓글 하나하나가 저한테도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있고 제가 이 길에 있어서 저도 이 길을 가면서 한 번씩은 무너질 때가 있는데 그때마다 저를 일으켜 세워주는 그러한 어떤 정말 비타민 같은 음, 그런 댓글들이 많았었거든요.
음. 네. 어. 음.
근데 제 목소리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정말 활력소, 어떤 비타민 같은, 그리고 마음 편한 그런, 그런 걸 만들어 드릴 수만 있다면 언제든지 원하실 때 제 목소리를 들을 수 있게끔 <laughs> 저도 열심히 노력을 할 테니, 어, 관심은 계속 가져주시고, 음, 무엇보다 제가 더 감사를 드리고 있다라는 점, 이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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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무오생뿐만 아니라 여러 모든 사람들한테 정말 힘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